신심이 깊고 신앙심이 돈, 돈독한 장청관 거사가 염불을 하다가 그만 앉은 채로 잠이 들었어요. 근데 사실 앉은 채로 잠이 들면, 선잠을 자면 피로가 아주 쫙 풀리는 건 여러분 아시죠? 저는 그런 걸 잘합니다. 낮에 졸릴 때 누워서 자는 게 아니라 앉아서 자요. 그럼 피로가 쫙 풀려요. 단 오 분만 자도. 그런데 그때 그렇게 잠이 들었는데 그토록 만나고 싶었던 아미타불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설법을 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커다란 영광이죠. 그러면 아미타불 보는 게 원이잖아요. 근데 이 선잠이 들어가지고 앉은 채로 자는데 아미타불이 나타나서 설법까지 해주시는 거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수많은 전생의 원수들은 대부분 그때 바로 옆에 가족이나 친구들을 가까운 데서 서로 관계를 맺어야만 원수를 갚을 수 있기 때문에 가족으로 만나는 경우가 아주 많으니라 하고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전생의 원수라 해도, 또 그렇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사랑과 자비심으로 성의 있게 잘 대해준다면 원한이 다 풀리게 돼 있기 마련이라는 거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의 결론은 인과법보다 더 높은 법이 있는데, 법칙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과 용서, 자비에 너그럽게 용서하는 자비의 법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에 미운 놈한테 떡 하나 더 주라는 말은 굉장히 고차원적인 수준의 그 영적인 말인 것입니다. 밉게 보이거나 믿, 믿게 된 사람은 당연히 원수, 전생에서부터 온 원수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더 잘해줘라 이겁니다. 다른 사람한테 똑같이 해주지 말고 그 사람한테는 특별히 더 잘해주라는 거 제가 수도 없이 많이 말씀을 드렸죠. 한눈에 딱 봐도 파바박 튀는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하고 나하고 원수했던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그 사람에게 훨씬 더 잘해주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떡 하나를 더 주라 이거예요. 그러면 지금 떡이라 꼭 떡을 줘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말을 해도 아주 공손하게 하고 그 사람은 특별히 이 대인관계 황금률은 뭡니까? 내가 한 대로 저 사람도 나한테 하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최고로 공손하게 잘 대해주면 그 사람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울의 법칙이 메아리의 법칙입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아주 카드를 한 장 주더라도 공손하게 쫙 주고, 말을 하더라도 아주 공손하게 하고, 인사도 아주 너무 공손하게 하고, 이런 걸 몇 번이나 해보세요.
제가 그랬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주 한눈에 봐도 딱 원수인 것 같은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 만날 때마다 카드 한 장을 줘도 너무 공손하게 하고 인사도 공손하게 하고 얼른 그 사람이 나타나면 얼른 창, 차문을 내리거나 내려가지고 인사를 하고 그렇게 계속 했더니 그 사람이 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원한이 다 풀리고 오히려 커피 한잔하고 가세요. 그래서 저 안에까지 들어오래서 차 한잔 대접도 하고 아주 굉장히 친해서 또 그 사람 얘기를 많이 들어줬어요. 저 사람은 틀림없이 나하고 숙연의 업이 있는 사람이니까 내가 잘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 사람이 말을 하면 같이 동조해가면 그 사람은 아주 조그만 그 미니어처 같이 뭐 지프로 뭐 이렇게 지게를 만든다거나 뭐 소쿠리를 만든다거나 이런 재주가 있더라고요. 굉장한 재주예요. 아주 굉장히 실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들어주고 아, 그거 좋은 것 같다. 그걸 많이 남 주지 말고 잘 모아가지고 뭐 이렇게 그 뭐 어떤 전시회 같은 걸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조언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그 사람이 가진 재능에 대해서 칭찬하고 많이 들어줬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좋아, 친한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원수를 갚는 일은 유일한 방법 한 가지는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방법을 쓰든 떡 하나 더 줘가지고 친구가 되는 거죠. 그냥 똑같이 행동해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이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인과법은 낮은 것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마왕이 세상을 다스리려고 만들어낸 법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호랑이로 태어나서 늑대를 잡아먹었어. 그럼 늑대가 죽어서 또 다시 포수가 돼서 호랑이를 잡어. 이런 식으로 계속 윤회는 반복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나 이것 위에 더 높은 법이 있는데 사랑과 관용, 자비의 법이라고 말씀하셨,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원한이 사무쳤다 해도 그것을 사랑과 자비의 법칙으로 다가선다면 어떤 업도 자신에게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 이걸 부처님께서 그 잠깐 사이에 싹 설명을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사님은 자비의 법을 터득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자비심을 갖고 실천하게 된다면 자비를 관장하시는 부처님이, 부처님은 뭐 자비심으로 똘똘 뭉치시고 원래 본성, 우리의 마음 본성도 자비심이잖아요.
자신의 업의 법칙보다 훨씬 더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으로 죽어서든 살아서든 간에 그런 좋은 단계에 있도록 끌어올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예를 들어서까지 설명을 해 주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 왕하고 너무 친해. 그러면 장관이나 경호원들은 무서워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서워할 필요가 없죠. 나는 왕하고 너무나 친한 사람인데 오히려 장관이나 경호원은 나를 왕과 비-, 왕의 친구, 왕과 비슷한 정도로 예우해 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그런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친구이고 왕의 보호를 받는 신분이니 다른 사람과는 전혀 상황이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잘 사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도반이 중요하고 스승이 중요하고 친구가 중요하고 지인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인이. 서울, 서울에 가서, 서울에 가도 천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고향 친구라서 친해서 찾아가면 그 사람이 밥도 사주고 뭐 이렇게 하지만, 아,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거기 가 있는 아무 천년이 있어도 그 사람이 밥 사주겠어요? 나를? 재워주고 먹여주고 해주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근데 친하다는 이유 때문에 와서 밥도 사주고 뭐 호텔도 잡아주고 또 자기네 집에 초청해가지고 잠도 재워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때에는 사람의 목소리로, 어떤 때는 텔레파시 같은 형식으로 그런 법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장거사는 원수진 것 같이 상대하기 어려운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는 늘 다른 사람보다 더 훨씬 더 신중하고 공경하는 태도를 보이며 성의를 보여, 보이니까 원결이 풀려서 아주 좋은 사이가 되었다. 그걸 알게 되는 순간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특히 가족, 친지들 간에 전생에서부터 이어온 원한을 풀려고 한다면, 그렇죠. 가족 중에서도 나하고 아주 원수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건 다 전생과 숙연의 업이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참회하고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 하겠다는 것이니까 자비의 법칙이 인과의 법칙보다 높은 법, 법임을 이 장거사가 확실하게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비의 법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표가 돼야 돼요. 인생에서 임사체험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 빛의 터널을 뚫-, 엄청 빠른 속도로 가서 그 흰 빛과 같은 신을 만나게 된대요. 우주의 신이죠, 말하자면. 그 신이 그걸 물어본답니다. 네가 이번 생에서 무엇을 실천하고 살, 어떤 사랑을 실천했는지를 텔레파시로 물어본대요. 바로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죠. 부처님이 하신 말씀, 자비의 법이 인과의 법보다도 높으니라 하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인생을 살 때 얼마나 자비심, 사랑 이런 걸 실천하고 배우고 가는가. 이것이 바로 인생의 주된 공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가피였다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